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오늘 어따차 첫 번째, 아니 어따차 이슈. 오늘의 주제가 뭡니까?
오늘은 주제가 두 가지입니다.
네, 두 가지. 예, 어떤 주제입니까?
네, 하나는 분노고요.
분노,
네, 그 다음 주제는 어, 육십 대의 그 일, 일, 일자리.
일자리, 아, 노인 일자리,
네, 노인은 아닌 것 같고요.
육십 대 일자리.
네, 육십 년대생 일자리.
네. 아, 육십 년대생 일자리. 아, 육십 년대생이면 지금 육십 아니야. 육십 대 아니에요.
네, 육십 대.
어, 육십 대면 노인이지 뭘. 이게 법, 법적으로 육십오 세부터가 노인인가 그럴걸요, 아마?
그런, 요즘, 근데 요즘에는 좀, 예, 많이 젊어서, 네, 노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치, 원래 젊으시니까. 하여간. 아, 맞아, 맞아. 육십 대 되면 기, 분들은 기분 나빠하실 수 있죠. 예.
네, 어, 그냥 육십 대.
그럼 뭐라고 합니까? 육십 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우리 이초코조아님과 또 윤현일님 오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초코조아님이 있는 것 같고, 이초코조아님이 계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분이.
아, 그래요?
어, 저번에 제가 엄청 기분 나빴던 분은 초코조아님인데, 아마 이 초코조아님과 초코조아님 다른 분 같아요. 맞죠? 이 초코조아님. 그런 것 같은데. 하여간, 어, 오늘 첫 번째, 오늘 어따차 첫 번째 이슈 소개해 주십시오.
아, 네, 어, 분노는 나의 힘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못 들어봤습니다.
아, 못 들어보셨어요?
네.
근데 요번에 분노가 목표 달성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성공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어, 분노가?
네.
음.
어, 지금 사진, 보이는 사진은 영화 인사이드 아웃 그 이천십오 년 영화인데 이 영화에 보면 버럭, 버럭 캐릭터가 있어요.
네. 버럭 캐릭터.
네.
네.
버럭 캐릭터가 있는데 그 버럭 캐릭터인 버럭이, 버럭이가 나온 건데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많을까 생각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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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사람이요?
네, 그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분노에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저는 화가 많은 사람입니다. 예.
네, 그런데 이게 되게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
음.
그런데 그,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 맞아요. 화는 엄청난 에너지가 돼요.
네, 그러니까 어, 현, 어, 맞아요.
화가 났을 때 집중이 잘 돼. 네.
그게 연구 결과로 밝혀졌어요.
네. 어, 나, 나는 내 삶으로 알고 있어요, 그걸요.
아, 그래, 아, 아, 그래요?
화가 났을 때 아주 집중이 잘 돼요. 예. 네.
그래서 미국의 엠비씨에 따르면은요, 그 텍사스의 에이앤엠 대학교 연구진이 그 분노와 문제 해결 능력 사이에 그 유의미의 삼- 상관성에 관한 연구를 했어요.
음. 네.
상관성을 발견했어.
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그러니까 그 학교 학생들 이백삼십삼 명을 대상으로 사진을 보여줬대요.
네.
연구진이.
네.
어떤 사진이냐면은 분노를 유발하게 하는 사진 있잖아요.
음. 이걸로. 네.
예를 들어 학교 축구팀이 있는데 그 축구팀을 모욕하는 이미지 뭐 이런 거를 보여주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평안하게 하는 이미지를 보여줬어.
어. 네.
그 이십 분간 그리고 난 다음에 문자, 어, 배열을 바꿔서 문자를 만들거나 퍼즐을 하게 하-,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분노 이미지를 본 학생들이 엄청나게 빨리 퍼즐을 맞추거나 문장을 해결했대요.
네. 어, 네.
그래서 이게 연구 결과가 나, 나타나면서, 어, 사실은 이게 퍼즐인, 퍼즐을 푸는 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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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우스가 있군요.
음. 마우스 여기 있잖아요. 본인 마우스 쓰세요. 예. 예.
<laughs> 네.
또 화가 나네, 막.
아, 그래요.
예.
하여튼 그래서 평온한 학생들보다 삼십구 퍼센트나 이게 높아요.
음. 일 위.
예, 퍼즐을 완성하는 완성도가.
어, 완성, 완성도가, 속도가, 예.
예, 속도가 그렇게 빨라요. 그러니까 분노가 엄청나게 그 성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했고요.
네. 음.
또 연구진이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이십 년에 그 미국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수집을 했어.
네.
그러니까 그, 어, 조사 자료, 자료를 이렇게 토대로 분노와 투표의 상관성을 또 연구를 했어요.
네.
살펴봤는데 분석 결과 내가 지지하는 그 후보가 어, 뽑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잖아요.
뭐, 어. 분노가 치밀죠.
예, 이 당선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어서 가서 투표를 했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분노 때문에 투표를 했다는 거지.
어. 분노 때문에.
예, 그래서 직접 투표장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그건 좀 이상하네. 뭐 분노 때문에 투표하는 거야, 그게?
예, 그러니까 후보, 후보자가 선거에서 지잖아.
어. 그냥 안 될까봐 투표하는 거지. 어.
지면 안 되니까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진 다음에 분노가 나는 거지. 아직 결과가 안 나왔는데 무슨 분노를 가지고 투표를 해.
아, 근데 그 사람들이 그 화가, 내가 만약에 그 내가 지지했던 사람이 어, 떨어지면 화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잖아요.
질 거라고? 어. 네.
뭐 과- 과- 그런 걸, 그런 거에 관, 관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
예. 예, 예.
근데 그, 어, 투표한 사람,
아. 그 사람들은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떨어지면 화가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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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 그런 사람들?
떨어지면 화가 난다! 라고 대답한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이 주로 나간다?
그, 어, 주로 나간 거야.
아, 그치. 그만큼 그 고관여층이고, 어, 당연히 그 정도 나가지, 그런 사람들은요.
음.
이게 꼭 분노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래서 분노 때문이라고 이제 이 연구진은 연구를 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laughs> 분노가 우리의 힘이라는 거지.
네,
이 사람들이 한 거는 화 잘 내는 사람이 끈기랑 성취율이 높다.
네, 음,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그렇다고 해서 화를 내는 게 나, 어, 이렇게 언제나 유용한 건 아니고요.
음. 이거 뭡니까, 이건? 이거 나예요?
아, 네.
어.
<laughs> 예, 이거, 어,
이거는 화나 있는 모습이 아니고 그냥 쉬고 있는 모습인데?
아, 이게 쉬고 있는 모습입니까?
어, 이게, 지- 이게 어디 사무실이에요? 지금 사무실 아니죠? 옛날 사무실.
예, 옛날 사무실입니다. 아주 옛날 사진인데요.
네. 어, 옛날 사무실.
제가 예, 이렇게 어, 예, 짜증과 분노에 항상 휩싸여 있는 어, 정 대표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 고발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야, 이때는 좀 말랐네. 어, 어, 어. 이게 뭐 분노하고 사진이야. 그냥 이게 쉬고 있는 사진이죠.
네. 아, 네. 어쨌든 분노는요, 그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으면 내가 변화를 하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분노와 관련된 이슈를 첫 번째 하신 겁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다음 건 내일. 너무 길게 하면 안 돼요.
아, 예.
하루에 하나씩만.
육십 년대생을 향한 마지막 응원가는 내일 할까요?
어, 육십 년대 새해를 향한 마지막 응원가, 이건 따뜻한 뉴스 같은데 이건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분노 이슈까지.
아, 뭐라고 님이 귀한 자료라고.
아, 귀한 자료. 아, 예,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저도, 저도 지금 처음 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당황스럽네, 이초코님.
아, 당황스럽습니까?
아, 와, 젊다. 아, 아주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음. 아, 그러네요.
이게, 근데 이때가 사무리 할 때잖아, 그쵸?
네, 사무리 할 때입니다.
어, 사무리 할 때입니다. 사무리 할 때.
네, 사무리 할 때예요.
예.
어, 좀 말랐어요.
그, 이때 좀 말랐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어, 마른 것 같아요.
네. 네, 말랐네요. 네.
네, 옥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그럼 적어온 건 내일 하, 여기다, 여기다가 놓고 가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슈, 어따차. 예. 네, 어따차는 여기까지.
네.
어따차는 하나씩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어따차 여기까지입니다.